미국에서 둘째 날입니다. 늦잠을 자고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지금 시간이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에 시작하는 아침밥. 아침밥은 서브웨이고요. 자, 서브웨이. 지금부터 먹을게요. 으악! 손에 다 묻었다. 이게 한국에 있는 서브웨이랑 약간 소스도 그렇고 빵도 그렇고 달라요. 달라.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레고랜드입니다. 우와, 여기는 레고샵인데 엄청나게 많은 레고들이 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와. 우와. 우와, 여기 보면 진짜 한 번도 본 적 없는 이런 것도 있어요. 우와, 귀엽다. 이거 한 개 사갈까? 우와. 우와. 레고 블록으로 된 서랍장도 있어요. 우와. 진짜 대한민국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그런 아이템이 진짜 많아요. 아, 여기 보면 이렇게 레고 미니 가방도 있고, 물병 이쁜 것 같아요. 물병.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보면 우와, 열쇠고리 진짜 예뻐요. 열쇠고리. 이거는 액자인 것 같아요. 액자. 그리고 여기 레고 노트, 연필, 연필깎이, 지우개가 있는데 지우개가 레고로 되어 있어요. 오. <laughs> 이야. 우와, 그리고 이거는 레고 통이에요. 이 안에 레고 부품을 막 넣어 놓는 건가 봐요. 오. 레고 가방 이쁜 것 같잖아요, 이거. 우와, 이거 하나 5,000원이에요. 5,000원. 한국 돈으로 5,000원. 이거 하나 사갈까? 이쁜데? 같은 거구나. 자, 당첨. 허팝은 이거 하나 사갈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레고 컵도 있고요. 여기 보면 안에 레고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컵 밑에 부분에 레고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보면 레고 지우개 이렇게 있고요. 대박, 레고 시계. 와, 이거 탐나는데? 얼마지? 한 3만원 정도 해요. 네. 와, 이거 이쁜데? 하나 득템. 득템. 그리고 여기 보면 레고 수첩이 있어요. 근데 신기한 게 여기 부품이 있어서 여기에 이 부품을 붙여서 자기 이름을 이렇게 새길 수 있어요. 오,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와, 대박. 여기 캐릭터 진짜 많아요. 보면은 헐크, 스파이더맨 등등, 여기 슈퍼맨도 있고, 조커. 여기 신기한 게 똑같이 생긴 컵이 엄청 많아요. 어? 네, 똑같이 생긴 컵이에요, 다. 이게 엄청 유명한 캐릭터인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 전부 다 똑같은 컵을 팔고 있어요. 자, 여기도 한번. 포크 선장. 오, 오. 아, 머리가 작다. 오, 오, 칼도 있어. 오, 오. 그리고 여기 레고 모자도 있고, 이렇게 티셔츠도 엄청 많아요. 티셔츠. 우와, 물병 짱 크다, 이거. 이거는 한 739ml래요. 오, 좋다. 자, 그리고 어린이 망토 옷도 있어요. 망토. 망토. 우와. 뭐지? 설마 이거는, 이게 방패인데 허팝이 생각에 이거 슬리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엄청 큰 big size. 한 500mm, 500cm 정도 되는 엄청 큰 자이언트맨들이 입는 괴물이 신는 슬리퍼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사실은 방패예요, 방패.
이런 열쇠고리도 엄청 많고요. 여기 목걸이도 팔아요. 레고에서 목걸이 파는 거 처음 봤어요. 네. 오. 여기는 진짜 아기들 입는 옷이에요. 진짜 작아요. 와, 귀엽다. 우와. 여기 열쇠고리가 있고, 이거는 다 컵이에요, 컵. 여기 노란색 컵이다. 근데 이게 좀 부서질 위험이 있는 것 같아서 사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게 슬리퍼. 여기 전부 다 레고랜드라고 적혀 있는 슬리퍼예요. 근데 노란색은 없으니까 패스. 그리고 여기 엄청 큰 타올도 있어요. 엄청 큰 타올. 여기 레고 옷이 진짜 많아요. 종류가. 진짜. 우와. 오, 여기 시계 또 있다. 이번에는 오, 좀 어두운 색깔의 시계고, 이거는 경찰 이미지의 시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캐릭터가 이렇게 있어요. 우와. 생전 처음 보는 레고 블럭이 엄청 많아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들이에요. 오. 우와, 이쁘다. 우와. 우와, 유니콘이다, 유니콘. 하하. 가방 진짜 이쁜 것 같아요. 허팝이 생각에 이거는 도시락 가방 같은데, 네, 초등학생들 저학년이 들고 다니는 가방 같아요. 아니면 유치원생들이 들고 다니는 가방 같고요. 위에 보면 비행기 만드는 것도 있어요. 대박. 근데 엄청 비쌀 것 같긴 해요. 네. 종류가 엄청 많아요. 와. 우와, 이거는 레고로 공룡 만드는 건가 봐요. 오, 닌자고 시리즈인 것 같은데 공룡이에요, 공룡. 용, 용, 용. 마인크래프트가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만드는 거. 근데 종류가 엄청 많아요. 우와. 오. 우와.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 또 있어요. 우와. 오. 오, TNT 다이너마이트다.
우와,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시리즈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동차 만드는 것도 있어요. 와, 엄청 비싸 보이는 자동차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건물도 있어요. 건물도 이렇게 만들 수 있나 봐요. 우와. 오! 그리고 여기 놀이기구도 있어요. 대박. 이거는 만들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크기도 엄청 커요. 와. 그리고 여기 오페라 하우스. 대박. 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니 대박인 것 같아요. 와. 여기 배트맨이 사용하는 것들인가 봐요. 오. 주유소. 그리고 여기는 비행기 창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기도 있고, 여기는 공사할 때 사용하는 것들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 헬기도 있고, 우와, 여기 배도 있어요, 배. 오, 오, 여기 스타워즈 캐릭터도 있어요. 와, 오, 여기 이게 후레쉬래요, 후레쉬. 방금 끝났는데 어떻게 했지? 우와, 후레쉬, 후레쉬. 오, 제다이. 스타워즈 아기용 옷도 있어요. 여기 스타워즈 악당 캐릭터가 이렇게 있고요. 오, 스타워즈 옷도 있습니다. 참 레고가 이제는 종류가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오, 우와.
You want Han Solo? You want that one? Okay, we can get that one.
우와.
Well, your mother is kind of right. That is a little big. Okay, I lost.
찍고 있었구나. 허팝 드디어 오늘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데니스? 아, 맞나? 데니스라고 하는 가게인데 미국 음식이래요. 그래서 햄버거부터 시작해서 베이컨, 팬케이크 이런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 기름진 음식들이 주 메인 음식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엄청 기름지고 치즈 많이 들어간 약간 이런 느낌의 미국 음식. 특히 햄버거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음식을 먹으려면 여기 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나저나 음식이 나올 때까지 포켓몬 하겠습니다. 이 음식점에도 과연 포켓몬이 숨어 있을지 찾아볼게요. 근데 이게 게임이 진짜 처음에 재미없었는데 약간 이제 점점 습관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재미를 찾게 되고 포켓몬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허팝이 좀 전에 레고랜드 가서 사온 건데요. 레고 시계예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오! 우와, 지금 신났어요, 엄청. 이렇게 레고 시계가 있는데 엄청 작아요. 그리고 시계가 안 가네? 오, 이럴 수가. 아, 여기 시계 돌리는 부분에 플라스틱이 한 개 끼어 있는데 이거 빼면 가나 봐요. 자, 뺐는데 안 가네? <laughs> 뭐야? 아, 간다. 이렇게 시계가 갑니다. 네, 이제 합체시킬게요. 여기 보면 시계 줄에 레고가 이렇게 있어요. 오. 자, 설명서 없나? 설명서가 있네. 여기 있다. 이 시계예요, 이 시계. 자, 마저 만들어 볼게요. 아, 이거 한 칸 한 칸 뗄 수 있는 거구나. 그럼 빨간색을 먼저 하고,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됐어. 짜잔. <laughs> 빠졌다. 짜자잔. 오. 생각보다 안 이쁘지, 왜? 좀 너무 큰가? 좀 줄일까? 무슨 색을 없애지? 자, 야! 짜자잔. 오, 딱 맞아, 딱 맞아. 레고 시계 완성. 오, 근데 시계가 안 맞네. 시계 맞춰야겠다. 10시 56분. 우와, 맛있겠다. 이번에 먹을 건 티본 스테이크랑 새우튀김, 그리고 감자튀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빵이랑 감자 으깬 거예요. 오, 와, 근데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양이 짱 많아. 근데 여기에 또 팬케이크 시켜놨어요. 과연 다 먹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LA에서 먹는 마지막 저녁입니다. 네, 내일 되면 라스베가스로 넘어갈 거예요.